자, 오늘은 창세기 3장 22절 23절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알게 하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가 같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았다는 것입니다. 재판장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은 세상의 눈이 밝아져서 이렇게 우리가 그 세상의 지혜로 우리의 눈이 밝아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눈에 지혜가 밝아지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으로 변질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진리를 섬기지 않고 이 문자의 말씀을 변개해서 땅의 축복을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영원히 구원받지 못하도록 뱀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집트 그 애굽의 그 파라오나 람세스, 멘토스 같은 이런 왕들이 이렇게 뱀을 이렇게 왕관으로 쓰고 나옵니다. 그것은 내가 세상의 신이다, 지혜의 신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이라는 것은 평강과 기쁨의 동산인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이런 동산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지키고 그 의를 나타내는, 그 사랑을 나타내는 이 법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야 되는 이 하나님의 아담과 하와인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쫓지 않고 세상 지혜를 쫓았다는 것입니다. 뱀의 지혜, 세상 지혜를 쫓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교회 안에 타락의 원인이 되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선악과의 열매는 탐욕과 탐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따먹은 하와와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추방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불칼로 화염검으로 이 생명나무 길을 막아 놓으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렇게 범죄한 후에 생명과를 따먹으면 영원히 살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히 지옥에 떨어지기 때문에 막아 놓으신 것입니다. 거룩하게 변화가 되어서 그래서 생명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우리가 죄를 지은 상태에서 변화받지 않는 그 이 세상의 축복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그 거룩하신 생명나무 열매를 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화염검을 우리는 반드시 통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계시록 2장 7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 이기는 그에게. 자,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세상을 이겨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말씀을 우리는 읽고 그냥 넘어갑니다. 근데 반드시 이기는 그에게 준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겨야 합니다. 이 세상은 무엇입니까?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육체의 일들, 미움과 다툼과 혈기와 분노와 이런 것이 무엇 때문에 옵니까? 이것은 탐욕과 탐심 때문에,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다른 사람을 해코지하고 내가 차지하고자 하는 그 마음, 욕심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육체의 정욕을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기지 않고 교회에서 이것을 부추긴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뱀의 말을 듣고 지금 이 부추기는 말로 진짜인 줄 알고 이렇게 아멘 아멘 하고 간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망할 것입니다. 이것은. 그런데 이 세상은 육은 육이고 영은 영입니다. 이 세상의 것으로는 하나님의 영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바로 받았다면 내가 거룩하게 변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뱀의 지혜의 말을 받았다면, 이 세상 신을 따랐다면 내가 거룩하게 변하기는 커녕 더 욕심으로 부추겨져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히 에덴 동산에서부터 창세기 때부터 이 말씀을 하시고 66권 전체를 육과 영에 대해서 갈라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에서는 우리가 고통을 연단을 받고 육의 속성들을 다 진멸하고 거룩한 영으로 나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를 하셨다는 것을 완성된 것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이기지 못한 자가 이긴 것처럼 여기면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죠. 그거는 마귀에게 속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 과실의 나무를 주어 먹게 하리라. 이기는 그에게. 자, 이긴 자는 생명의 열매를 맺습니다. 이 생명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자, 성령의 열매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와 충성과 양선과 온유함과 오래 참음과 용서해주는 기타 등등 이런 여러 가지 사랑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죠. 이 열매를 우리가 먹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래야만 영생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많은 것을 이 지식적으로 우리가 알고만 있고 이것을 달달달달 외워가지고 내가 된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너무나 잘못된 것입니다. 내가 지식을 깨달아 알았다면 내 삶을 그 지식에 맞춰서 내가 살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살아내면 이 내 껍데기는 고통이 옵니다. 왜 고통이 옵니까? 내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고통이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불화염검으로 이렇게 막아놓으신 것은 우리가 죄지은 상태로는 영생에 못 들어가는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옛사람의 육체의 죽음을 날마다 우리는 경험을 하고 성화를 통해서 영화의 형체로 반드시 변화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뱀의 유혹에 넘어간 이 아담과 하와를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 치마를 입은 것을 보시고 가죽옷을 지어 입혀 주셨습니다. 이 가죽옷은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무조건적인 은혜죠. 내가 죄인입니다. 죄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하고 이 죄인이 죄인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완악한 자입니다 하고 고백하고 나오는 그 자를 예수님이 죽어주셔서 가죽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의의 옷입니다. 그러나 이게 무조건 은혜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은혜를 받은 자는 진리로, 예수님 입에서 나온 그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반드시 살아내야 합니다. 그래서 은혜와 진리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은혜로만 우리가 구원받은 건 아닙니다. 은혜와 진리, 하나님께서 내가 손으로 지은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시고 난 다음에는 다시는 죄 짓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진리로 나를 거룩하게 살아낼 수 있도록 채찍을 하시면서 우리를 불 가운데 불하영검을 통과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자, 이 불하영검을 통과한 것은 정금같이 나오게 하기 위한 욥이 받은 고난입니다. 누구나 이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내 자녀들이 다 죽었나요? 아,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정금같이 나오지 않고 불하영검을 통과하지 않고 내가 양들을 길러냈다면 그 자녀들은 다 죽은 자녀들입니다. 거룩하게 나오지 못하고 종교 행위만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불하영검을 통과해서 하나님의 그 진리를 깨닫고 불하영검을 통과하고 난 다음에 내 자녀들을 양육했다면은 이 자녀들은 다 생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물을 던질 때 밤새 베드로가 그물을 이렇게 던져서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는 것은 내가 왼편에 오른편에서 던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오른편이라는 것은 우리가 불하영검을 통과하고 순종함으로 우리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반을 먹일 때도 구운 생선을 예수님이 이렇게 잡수시고 또 먹으라고 하신 것은 뭐냐면 구운 생선이라는 것은 불에 거슬린 자들입니다. 불하영검을 통과한 자들이죠. 얼마나 많이 거슬렸겠습니까? 자, 그래서 거슬린 막대기입니다. 이 거슬린 막대기는 또 사역을 할 수 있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거슬린 막대기가 되어서 불시험을 통과하고 우리의 그 옛사람의 속성, 거짓의 속성들을 다 불살라 버려야 합니다. 불시험을 통과할 때 우리의 더러운 것이 떨어져 나가는 것이죠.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우면 하나님 말씀대로 진리대로 살겠습니다 하고 다 버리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된 자만이 불하영검을 통과하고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를 재판관이 아니라 준행자라는 것을 명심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입니다. 그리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그의 나라인 천국의 법에 우리가 통치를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법은 사랑의 법입니다. 이 사랑의 법이 파손되었을 때 지혜의 신인 뱀이 세상 신을 가지고 자기 욕심을 부추기니까 이 더 이상 사랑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추방되는 것입니다. 자, 야고보서 우리가 사랑이 없을 때는 서로 싸우고 미워합니다. 비방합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죄의 열매인 선악과 열매라는 것입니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야고보서 4장 11절 12절 보겠습니다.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들아. 서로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재판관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율법의 준행자가 되어야 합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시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자, 우리가 이웃을 판단하고 내가 재판을 하고 내가 지옥 보내면 되겠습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내가 죄지은, 내가 구원받은 죄지은 자로 구원받은 죄인이기 때문에 죄지은 자를 절대로 당신 지옥 갑니다 이렇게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다만 복음을 줘서 살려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율법은 우리가 광야에서 율법의 하늘의 만나를 먹었다는 것은 율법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이 율법은 나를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반드시 각 개인 개인이 이 율법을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내 자신이 사망에 이르러야 됩니다. 내가 죽은 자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된 자만이 예수님께로 인도함을 받아서 예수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나를 살려주신 것을 믿습니다 고백하게 됩니다. 이런 자를 은혜로 하나님께서 구원을 하시고 죄사함을 하시고 진리로 다시는 죄짓지 말라, 진리로 행하라, 이 진리는 사랑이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축복으로 우리가 추방을 되었지만 또 거짓으로, 그래서 이 땅에 축복을 우리가 선포를 하고 그것을 먹고 그것을 마셨기 때문에 내 욕심으로 돌아가서 옛사람의 육체가 사단이 거하고 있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아직 거듭나지 못하고 생명의 삶을 살지 못하면 옛사람이 아직 나를 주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단이 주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의 진리를 또 우리가 살아낼 때 마귀는 우리 안에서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땅은 마음밭을 얘기하고 또 추방되었을 때 가시와 엉겅퀴를 우리가 제거해서 땅을 이렇게 우리가 기경을 해서 갈아엎어서 이렇게 우리가 거룩한 씨로 그 거룩한 말씀으로 우리가 아름다운 나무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가시와 엉겅퀴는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옛사람의 성품들입니다. 더러운 성품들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기경을, 마음 땅을 기경을 해서 아름다운 옥토밭이 되게 해서 열매가 자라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무가 자라고 열매를 맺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가시와 엉겅퀴, 이 옛사람의 성품이 가득 차 있으면 멸망하고 만다는 것을 그렇게 많은 이렇게 선지자들이 얘기를 하고 구약에도 얘기를 하고 신약에서도 이것을 얘기해서 계시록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계시록 전체는 내 마음 땅을 두고 너희가 나팔이 불 때는 생명의 말씀이 불어지는 때입니다. 너희가 이 말씀을 받을 때 기경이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거룩하게 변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계시록의 이 말씀은 내 자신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얼마나 아름다운 말씀들인지 모릅니다. 내가 이 말씀을 듣고 내가 변화되는 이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서 살아있을 때 변화되지 못하면 다 헛것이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예레미야 호세아 10장 12절 보겠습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자, 우리 마음 묵은 땅을 기경을 해야, 자, 아담과 하와에게 내린 가시와 엉겅퀴를 기경을 해야 된다는 것이요. 옛사람의 성품을 우리가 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4장 3절에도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서 파종하지 말라. 자, 내가 아직 옛사람의 성품을 버리지 않고 이걸 가지고 미워하고 다투고 시기하고 교만하고 질투하고 탐욕과 탐심이 가득하고 엄난하고 간음하고, 자, 우상 숭배하고 이렇게 살면서 파종하지 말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기 뿌리지 말랍니다. 반드시 회개해서 내 자복을 하고 내 마음을 기경을 하고 옥토밭이 된 다음에 말씀을 뿌려야 된다는 것이죠. 먼저는 무엇입니까? 말씀이 들어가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을 율법에 비춰서 얼마나 더러운 행실과 성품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께 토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먼저 되고 내 마음밭을 기경을 하고 생명 말씀을 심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예레미야 4장 4절에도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을 가죽을 베고, 자, 우리 육적 몸을 벗는 것이 가죽을 베고 할례를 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육적 몸이 무엇입니까? 옛사람의 성품들 아닙니까? 자, 그래서 나 여호와께 속하라, 진리로 속하라. 그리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자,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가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옛사람의 성품은 너무나 오랫동안 우리가 조상 대대로 우리가 받아온 것이고 또 우리도 변화받지 않아서 이게 물러와서 우리도 이 행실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면 정말 그래서 이런 행실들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이 행실들을 이제 버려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을 사랑하면 반드시 이거 행실들을 더러운 것을 버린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 입으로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내 주인으로 모십니다 했지만은 내 더러운 행실을 벗어버리지 않으면 십계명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59장 1절에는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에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 내가 이 옛사람의 성품을 가지고 주여 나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나 이거 해결해 주시옵소서, 이거 주시옵소서, 병 고쳐 주시옵소서 아무리 부르짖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러운 행실을 예수님께 전가시키고 다시는 그 죄에 우리가 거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공존하고 있으면서 주여 나에게 복 주시옵소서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내가 주님께 무엇을 갖다 드려야 주님이 기뻐하실까? 자, 하나님은 통회하는 죄지은 마음을 가지고 오라는 것입니다. 자, 내가 이렇게 아무리 물질을 많이 하나님께 갖다 드린다 할지어도 하나님은 이거는 듣지 않고 받으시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형제와 다투고 싸우고 미워하고 분내고 이렇게 살면서 물질을 갖다 드리면 안 받는다고 분명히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옛사람의 성품을 버리고 거룩한 행실로 하나님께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거룩한 산 제사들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